안녕하십니까? 성장디자이너 김용배입니다. 오늘은 어떻게 하면 청중들을 내 발표에 참여시키고 집중시킬 수 있는지 오프닝 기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스피치에 명언이 하나 있는데요. 그게 뭐냐 하면 시작이 반이다 라는 거예요. 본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처음에 사람들이 인상에 저 사람 좀 별로다, 재미없다, 혹은 공감이 안 간다 라는 인상을 딱 줘버리면 그 뒤에 이어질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잘 듣지를 않습니다. 왜? 공감도 안 가고 궁금하지도 않으니까요. 그래서 시작의 중요성은 정말 너무너무너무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. 어렸을 때 그런 이야기 안 들어보셨어요? 너 어디 가서 모르는 사람이 뭐 먹을 거 주면 절대 먹으면 안 된다. 알겠지? 뭐 이런 거요. 똑같아요. 너 공감도 안 되고 이상한 사람이 알려주는 거 절대로 들으면 안 된다 라고 우리 마음속에서 이야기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프닝이 더욱 중요해지는 거죠. 근데 좋아, 그래, 앞부분에 사람들 참여시키고 공감대도 형성해야겠다. 알겠어. 강의처럼 1시간, 긴 시간이 주어진다면 편하게 할 수 있겠죠. 그런데 발표 한 10분 정도 준다. 그러면 내가 지금 앞에 말해야 될 게 태산 같은데 할 게 너무나 많은데 언제 그거 뭐 오프닝하고 앉아있나 이런 고민이 들죠. 짧은 시간 안에 사람들이 딱 집중 참여시키고 내가 본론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질문이 생깁니다. 그럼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해 볼게요. 여러분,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답은 사실 뻔해요. 답은 뭐 영상 눌러보셨잖아요. <laughs> 답은 질문으로 시작하라입니다. 뭐 이거는 스피치 책이나 다른 강의들 찾아보면 많이 나와 있을 텐데 다른 사람들의 여러 발표를 수백 번, 수천 번을 들으니까 질문에도 어떤 급이 있더라고요. 좋은 질문과 더 좋은 질문이 있더라고요. 이왕 질문할 거 더 좋은 질문 하시라는 거예요. 오늘 제가 세 가지 알려드릴 텐데 이 세 가지를 활용하셔서 좋은 질문 하시라는 거예요. 나쁜 질문은 뭐가 문제냐 하면, 자, 질문하라. 그래, 오케이, 들었어. 그래서 질문을 던집니다. 그런데 사람들이 대답을 잘 해준다, 안 해준다? 생각보다 잘 해주지 않습니다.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 튀면 안 돼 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대답을 해주지 않더라고요. 좋은 질문은 대답이 잘 나오는 질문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좋은 질문에는 세 가지 요건이 있는데요. 하나씩 살펴볼게요. 자, 첫 번째. 자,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두 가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여러분 행복하시나요? 두 번째, 여러분 최근에 빵긋 웃어본 적이 언제인가요? 자, 이 두 가지 질문이 있으면 어느 게 조금 더 좋은 질문 같으세요?
정답은 첫 번째가 아니고 두 번째입니다. 최근에 언제 빵긋 웃으셨나? 이 질문입니다. 왜냐하면 첫 번째 행복하세요 라는 질문은 행복이란 말 자체가 너무나 추상적이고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어려워요. 근데 최근에 언제 빵긋 웃으셨어요? 라고 물어보신다면 머릿속으로 떠올리죠. 언제지? 오늘 아침인가? 어젠가? 뭐 이런 식으로 떠올리면서 대답을 더 쉽게 할 수 있더라고요. 좋은 질문의 첫 번째 요건은 무조건 쉬운 질문이어야 됩니다. 너무 어려운 질문을 해버리면 답을 하고 싶어도 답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좋은 질문의 두 번째 조건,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. 저는 7초 땡이라고 하는데 연구 결과에 따르면 소개팅을 합니다. 외향적인 사람이랑 내향적인 사람이랑 소개팅을 합니다. 근데 둘이 뭐 대화를 하다가 보면 이제 할 말이 떨어지잖아요. 그래서 잠깐 침묵이 흐릅니다. 그러면 침묵에 대해서 견딜 수 있는 시간이 본인 성격이 외향적인지 혹은 내향적인지에 따라서 사람들이 다르다라고 해요. 침묵에 견딜 수 있는 수준이. 자, 질문해 볼게요. 외향적인 사람은 침묵을 몇 초 정도 견딜 수 있을까요? 정답은 2초입니다. 2초. 그러니까 탁 침묵이 흘러요. 그러면
2, 1.
저 있잖아요. 이 침묵이 너무나 불안하니까 일단은 말을 내뱉고 보는 거죠. 사실 할 말이 없는데. 반대로 내향적인 사람은 몇 초 정도 견딜 수 있는지 아세요? 제가 이 질문 하니까 오늘 어떤 학생이 쌤 저는 하루 종일도 견딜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이렇게 <laughs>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건 아니고 평균적으로 한 7초 정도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. 오프닝에 질문을 하라를 배웠습니다. 그리고 본인 나름대로 쉬운 질문을 던졌습니다. 한 3초 정도 지났는데 대답을 안 해주면 앞에서 발표하는 사람 입장에서 확 위축이 돼요. 그래서 질문이라는 좋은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쓰지를 못합니다. 왜? 질문을 했는데 사람들이 대답을 안 해주니까 괜히 또 질문했다가 분위기 싸해질까 봐. 그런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외향이든 내향이든 한 7초 정도 지나면 침묵을 깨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질문을 던져놓고 잠깐 기다려주세요. 몇 초 동안? 7초 동안. 왜 7초 땡이냐면 얼음땡 하듯이 7초 동안 얼음인 거예요. 가만히 있는 거예요. 최근에 빵긋 웃은 적이 언제예요? 1, 2, 3, 4, 5, 6, 7. 그러면 그 안에서 분명히 누군가가 대답을 해줍니다. 한 명이 대답을 하면 나머지 사람들도 다 하게 돼 있어요. 제가 예전에 기다림을 견디지 못해서 제가 질문하고 답한 적이 너무 많아요. 최근에 누군가한테 질문을 했는데 7초 이상 답이 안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단 한 번도. 그러니까 여러분 질문하고 기다려주라. 몇 초 동안? 7초 동안. 마지막 세 번째 조건은 리액션입니다. 많은 발표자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 하면 본인이 질문을 던져요.
그리고 나서 지 할 거 생각해요. 다음에 뭐 하지? 다음에 뭐 하지? 그 내용 생각하느라고 누가 감사하게도 누군가가 답을 딱 해주죠. 그러면 그 답해준 사람한테 감사합니다. 혹은 그 답해준 사람의 대답 내용을 충분히 귀담아 들어야 되는데 그게 되게 힘들어요. 그걸 안 하고 자기 발표할 거 생각해요. 자기 거 생각하느라 이 사람을 건성으로 들어요. 그러면 어떤 무의식적인 신호가 가냐 하면 나는 나름대로 발표를 했는데 뭐 발표자가 칭찬도 안 해주고 존중도 안 해주네? 왜 해야 되지? 라는 시그널이 대답한 이 사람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한테도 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스피커가 청중에게 질문을 하면 그 다음 질문에는 답이 잘 안 나와요. 근데 만약에 누군가가 답을 했어요. 여러분 보통 이렇게 사람 많은 데서 먼저 답하기 쉽지가 않거든요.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틀린 질문이 나오더라도 오, 좋아요, 좋아요, 다 왔어요. 근데 조금만 더 관점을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? 하고 유도해주면 발표자가 나를 되게 높여주고 있구나 라는 느낌이 들어서 다른 사람들이 참여하게 됩니다. 질문에 대한 답변을 더 하게 됩니다. 이것도 제가 예전에 많이 했던 실수입니다. 질문해놓고 내 거 생각하고, 그러므로 청중이 뭔가 답을 했을 때 박수를 쳐준다거나 칭찬을 해준다거나 저 사람이 존중해 줄 거야 라는 어떤 신호, 무의식적인 신호를 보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에도 급이 있습니다. 여러분 이왕이면 더 좋은 질문 하세요. 좋은 질문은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쉬운 질문 하시라고. 두 번째, 7초 땡 질문을 하고 좀 기다려주세요. 자, 마지막 세 번째는 뭐다? 리액션. 답해준 분을 향해서 충분히 존중해주면 참여도 유도한다. 감사합니다.